저는 경기 지역 응시하였고요. 사 학년 재학하면서 일 년 동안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성적은 교육학이 십오 점 육 점, 전공이 육십 점, 그래서 총 칠십오 점으로 컷보다 십일 점 정도 높게 합격했고요. 그리고 이 차에서는 잘해서 <laughs> 최종 컷은 구 점 정도 더 높게 육 등으로 합격했습니다. 일 차 합격했을 때는 완전 얼떨떨했어요. 왜냐면 저는 사실 할 줄 진짜 몰랐거든요. 저의 점수 가늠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이 차 준비 잘 못해가지고 엄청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기쁘다보다 <laughs> 앞으로 어떻게 공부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열심히 해서 최종 합격했을 때는 엄청 울었어요. 지난 일 년이 지나가면서 내가 이렇게 공부해서 됐다 하는 생각에 되게 많이 울고 기뻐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초수로 합격한 선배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한창민 선생님 강의를 들었다. 그리고 특관에 대해서 되게 알려주셨었거든요. 특관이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다 라고 알려주셨어가지고 아, 그럼 나는 창민쌤을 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카페에서 창민쌤 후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창민쌤 후기 중에 엄청 세세하게 알려주신다 이런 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창민쌤을 선택한 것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물리에 대해서 너무 깊게 아는 것도 아니었고 양자역학 특히 너무 막막했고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창민쌤이 되게 자세하게 알려주신다 해가지고 선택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강의를 들어보니까 창민쌤의 장점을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는 강의력. 물리에 대해서 진짜 하나도 모르는 사람, 초등학생은 좀 그렇고 중학생이 들어도 알 정도로 정말 세세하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저도 잘 몰랐는데 하나하나 벡터부터 행렬 이런 거 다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그런 강의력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강생 관리 프로그램으로 생각을 했어요. 저는 임용은 멘탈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지막까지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치지 않고 계속 해나가는 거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그거를 되게 도움을 많이 주세요. 주간 인증 스터디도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매 단계마다 상담도 진행을 하시거든요. 전화로 하시는데 그런 게 되게 저는 초수였어서 어려웠는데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되게 잘 알려주시고 그리고 제가 막 힘들어할 때 문자로 할 수 있어요 씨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문자도 주셔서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저 같은 초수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알려주시고 초수가 나아갈 방향을 잘 제시해 주는 것 같아요. 개념 때는 열심히 못했어요. 제가 동기가 있어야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서 사실 교생 이후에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특관을 못하다가 문제풀이 기간에 예습 특관이 있는데 그게 정말 좋았어요. 왜냐면 개념을 엄청 제가 꼼꼼하게 하지 않았어도 그 문제풀이 전에 특관 예습지를 쓰면서 이런 게 중요하구나, 이런 거를 알아야 되는구나 하면서 핵심을 공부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특관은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참여했던 게 독갱파 스터디인데 이 중에서도 주간 인증 스터디에 되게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제 공부에 대해서 성찰하고 또 다음 주 공부에 대해서 계획하고, 네, 그런 과정들이 정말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냥 똑같은 공부를 계속하는 게 아니라 내 공부에서 어떤 게 부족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그런 걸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주간 인증 스터디에 제가 이번 주에 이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하면 창민쌤이 또 댓글로 이런 거는 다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또 댓글을 달아주세요. 이런 게 저는 초수생이었으니까 도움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또 주간 인증 스터디 장점이 다른 쌤들의 주간 인증 글을 보면서 열심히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다른 쌤들은 이번 주에 되게 일이 많으신데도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열정 있게 해야겠다. 이번 주 나 좀 나태했으니까 다음 주에 정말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참여한 게 주말에 창민쌤 수업 끝나면 토요 스터디랑 일요일엔 짝 스터디가 진행이 돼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당일 복습을 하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수업 중에 이해가 안 된 부분에 대해서 혼자 하려고 하면 정말 힘들어요. 근데 이제 토요 스터디원이나 짝 스터디원과 함께 이해가 안 된 부분에 대해서 말하고, 또 잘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질문하고 그리고 들은 내용을 되게 입 밖으로 뱉으면 내 거가 돼요. 그게 그날 바로 말을 하면. 그래서 그런 스터디도 되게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일 스터디는 꼭 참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영역별 학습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전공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오월까지는 정말 공부를 안 하다가 오월에 교생을 하고 아, 나 정말 교사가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유월부터 열심히 하기 시작했는데 막상 하려니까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래서 그때 제가 이용한 방법이 수업 중 꼭 이해하기 였어요. 수업을 듣는 중에 이해가 안 되면은 그거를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쉬는 시간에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아니면 창민쌤에게 물어보고, 또 수업을 듣는 중에 물어봤어요. 이때 만약에 너무 설명이 길어지거나 명쾌하게 해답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이거 어디에 나와? 라고 꼭 물어봤어요. 그러면 그분이 아, 그거는 뭐 양자역학 앞부분에 나와, 이 단어에 나와 라고 얘기해주면 다시 혼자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혼자 다시 공부를 해보고 다시 제대로 된 질문을 하면 그게 그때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수업 첫 부분에 이해가 안 되면 마지막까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 수업이. 그래서 수업하는 내내 계속 이해를 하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특관을 무기로 이용하는 건데요. 자신에게 맞게 특관을 이용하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선배들한테 특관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념 강의 때 복습을 특관으로 하긴 했고, 그리고 문제풀이 들어갈 때 개념이 안 된 부분을 특관으로 시간을 많이 쏟았어요. 그래서 매주 주말을 수업한 이후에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되게 양이 많은데 예습지만 쓰는 걸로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게 하면 문제풀이에 필요한 개념을 내 걸로 만들 수가 있는 시간이 되는 거죠.
다 전공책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공부하면 못하거든요. 사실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근데 그럴 때 특관을 이용해서 이것만 알면 문제 풀 수 있어 하면서 공부를 하면 되게 좋았습니다. 저 말고도 다른 선생님들은 특관 여러 번 회독하시면서 뭐 로직을 익히시는 분들도 있었고, 특관으로 책을 만들어서 제본을 해서 그거를 나만의 노트, 단권화 노트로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저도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특관을 미리미리 열심히 하면 나중에 편하고 저보다도 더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개념 강의 때 특관을 열심히 안 한 걸 조금 후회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특관을 열심히 하자. 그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스터디 활용 관련한 건데, 저는 혼자서는 공부를 잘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인증 스터디를 되게 많이 했어요. 뭐 주간 인증 스터디, 아니면 매일매일 아침에 캠 켜서 공부하는 스터디, 이런 걸 많이 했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내 스스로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인증 스터디를 하시면은 약간의 강제성도 부여를 하는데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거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캠 켜서 공부하는 스터디 한 시간 정도, 그리고 특관 쓰고 인증하는 스터디도 했었어요. 내가 매일매일 하고 싶은 만큼 뭐 분량을 정해두고 한 건 아니고 그냥 공부를 했다가 목적인 거예요. 또 주간 공부 인증하는 창민쌤이랑 같이 하는 인증 스터디 이런 걸 많이 했는데, 너무 강제성이 있는 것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나에게 선을 만들어준다 라는 느낌으로 인증 스터디를 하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 생활을 잘 계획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장의존적이신 분들이라면 인증 스터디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스터디로 질문하는 스터디를 많이 했어요. 주변에 질문하는 사람들을 두고 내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바로바로 질문을 하는 거예요. 특히 물리 공부를 할 때는 혼자서 끙끙 앓는 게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창민쌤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얕고 넓게 공부해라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나 혼자서 계속 그걸 파고들면서 공부한다고 해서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 물어보고 아 그런 거구나 하고 넘어가기도 하고, 그냥 왜 그런 거야 하고 그냥 질문하면서 공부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권화 관련해서는 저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단권화를 못하기도 했는데, 사실 물리 공부하면서 단권화 하는 분들을 많이 보진 못한 것 같아요. 근데 하나 하면 좋겠는 거는 내가 특관 쓴 걸 모으기, 그리고 그거를 나중에 단권화 노트처럼 활용하기. 문제를 나중에 풀다 보면 기억이 안 나는 개념이 당연히 생깁니다. 그럴 때 특관 쓴 거 모아둔 거 보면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면서 로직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하면은 굳이 시간을 들여서 단권화 노트를 안 만들어도 특관으로 내가 나중에 헷갈리는 부분을 바로바로 찾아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진짜 이 말 한마디 하려고 나온 것 같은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라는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사실 이런 말 하면 부끄럽지만 초반에 멘탈 관리를 못해서 막 이, 삼 주씩 학원 안 나갈 때도 있었고 그냥 하루 종일 집에 누워있던 적도 정말 많았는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면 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유월쯤 공부할 때는 뭐라도 하다 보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자기를 다른 사람들과 되게 많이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일월부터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나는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친구도 얼마 전에 전화 와서 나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라는 말을 했거든요. 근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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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지 않았거든요. 육 개월 해도 할 수 있고 구 개월 해도 할 수 있고 절대 늦은 시기는 없다라는 것을 알고 꼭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면 좋겠습니다. 창민쌤이 하시는 말 중에 되게 그렇지라고 생각했던 게 상승 곡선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면은 한 시월까지는 맨날 울면서 공부했어요. 왜 나는 못할까 하면서 되게 자책도 많이 했는데 막판에 실력이 진짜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냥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쌓아가면은 꼭 합격하는 날이 올 거니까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재학생이었어서 학기 중에 많이 힘든 거 알거든요. 왜냐면 학교 갔다가 공부했다가 약간 규칙적이지 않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방학 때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름방학 때부터 공부를 했다 했는데 그때는 매일매일 학교 수업이 없어도 학교에 가서 약간 고삼 학생들처럼 시간표를 만들어서 공부를 했거든요. 일 교시 몇 시부터 몇 시 만들어서 이 시간 동안은 절대 안 일어난다, 화장실도 안 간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하고 쉬는 시간 이십 분 정해놓고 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표를 만들어서 지켰는데 그렇게 방학 때 열심히 하면은 놓친 개념을 분명히 다시 채울 수 있어요. 그리고 재학 중에 공부하시는 분들의 장점이 또 있는데 재학하시면은 주변 동기들 중에 같이 임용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서로 힘듦을 나눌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복 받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범대 재학생이라면 동기들과 함께한다는 장점도 있으니까 즐겁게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임용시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성찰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공부를 안 할 때도 있고 뭐 여섯 시간 앉아 있어도 두 시간밖에 안 한 것 같은, 조금밖에 안 한 것 같은 날도 많았는데 그럴 때 그냥 아, 내일 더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일은 다르게 해볼까? 내일은 어떻게 해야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획도 엄청 많이 바꿨거든요. 처음에는 특히 초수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서툴 수밖에 없어요. 아는 게 없으니까 이런저런 스터디 다 하려다가 피곤해서 참여 못하고 제대로 공부하지도 않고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그런 시간들을 보낸 이후에 고쳐나가다 보면은 나중에는 자신만의 계획을 척척 세우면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자아성찰하고 내가 지금 얼마나 성장했는지 또는 내 위치가 어디인지를 스스로 많이 생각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뷰 제안이 왔을 때 내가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일 년 내내 열심히 한 스타일도 아닌 것 같고 유월부터 너무 갑자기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남들처럼 또 깊게 공부하지 않은 것 같아서 내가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나온 이유는 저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다 보면 실력이 확 느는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시월, 십일월을 나를 믿고 차근차근 나아가다 보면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실 때 임용고시 준비해야지 하면서 보시는 거잖아요. 근데 왜 교사가 되고 싶은지 꼭 생각을 하시고 시작을 하시면 좋겠어요. 임용고시 공부하다 보면 슬럼프도 정말 많이 오거든요. 근데 그럴 때 내가 왜 교사가 되고 싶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게 슬럼프를 극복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공부를 하면서도 내가 왜 교사가 되고 싶었는지 생각해 보면서 마음을 잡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